크리스찬 칼럼.
참으로 활기찬 이 아침에 씨비에스 애청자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쓸데없는 염려에 대한 미국 미시건 대학 심리학 연구 보고서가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염려의 사십 퍼센트는 전혀 일어나지 않는 일, 삼십 퍼센트의 염려는 이미 과거가 된 일이었고, 십이 퍼센트의 염려는 걱정함으로 더 나빠지는 염려이고, 십 퍼센트의 염려는 너무나 사소한 문제의 염려이고, 팔 퍼센트의 염려만이 우리가 진정 관심을 가져야 할 문제이다. 걱정은 단명의 주범이 됩니다. 걱정할 가치가 있는 일만 걱정하십시오. 걱정, 염려, 근심은 우리 삶을 무기력하게 만들며 파괴하는 악한 마귀의 무기입니다. 걱정, 근심은 성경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불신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지 않는 죄악입니다. 세상에는 창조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과 생각은 하되 그 생각이 염려와 근심, 열등감이 대부분인 사람이 있습니다. 세상을 비판적으로 보지 말며 밝은 눈으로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아인슈타인은 지식보다 상상력, 생각이 더욱 중요하다고 하면서 오직 인간만이 생각하기 때문에 새로운 가치를 창조해낼 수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스티브 잡스의 유명한 금언 또한 다르게 생각하라입니다. 역시 생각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김은주의 일 센티미터 플러스의 글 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 좋은 일이 생겨서 웃는다. 웃으니까 좋은 일이 생긴다. 넉넉해서 나눈다. 나누면 넉넉해진다. 예뻐서 사랑한다. 사랑하니까 예뻐 보인다. 친구라서 믿는다. 믿으니까 친구다. 잘하니까 칭찬한다. 칭찬하면 잘한다. 충분해서 만족한다. 만족하니 충분하다. 가능한 일이면 시작한다. 시작하면 가능해진다. 젊기에 도전한다. 도전하기에 젊은 것이다. 세상이 달라지니 생각도 바뀐다. 생각을 바꾸면 세상이 달라진다. 그렇습니다. 인생의 위기 속에서 창조적인 생각으로 우리가 다르게 생각하면 우리의 말이 바뀌게 됩니다. 살리는 언어를 사용하게 되고 죽이는 언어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말이 진실로 살리는 언어가 되어야 합니다. 죽겠다가 아니라 주께 있다로, 원망의 말, 죽이는 말이 아니라 감사의 말, 살리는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살리는 말 속에 역사하셔서 절망과 죽음 가운데는 생명들을 다시 살리실 것입니다. 가장 궁극적으로 생명을 살리는 말은 우리를 살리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능력으로 가능합니다. 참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음으로 살리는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저는 거룩한샘 성천교회 강석원 목사입니다.